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한때 응원했던 롯데자이언츠의 전 투수들 송승준과 김사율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두 전직 프로야구 선수가 법정에서 거짓말을 했다는 혐의로 기소되어 2심에서도 유죄 판결을 받았다고 해요. 정말 충격적이죠? 이들은 한때 롯데자이언츠를 대표하는 선수들이었는데 이런 소식을 접하게 되니 팬들도 많이 상처받을 수밖에 없는 분위기랍니다. 부산지법은 이들에 대해 위증 혐의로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1년을 선고했어요. 이 사건의 발단은 2021년 7월 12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송승준이 금지 약물을 판매한 혐의로 재판을 받던 이여상의 법정 증인으로 출석했어요. 그런데 송승준은 구입 당시 이 약물이 성장 호르몬인 줄 몰랐고 줄기세포 영양제라고 들었다고 허위 증언을 했다는 거예요. 전직 프로야구 선수 이여상과 헬스 트레이너가 중심 인물입니다. 이 두 사람은 송승준을 포함한 여러 선수들에게 무려 1,600만 원을 받고 성장호르몬 주사제를 판매했다는 혐의로 기소되었어요. 이 사건에서 송승준은 매수자로서 현행 약사법에 따라 처벌 규정이 없어 기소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판매자인 이여상이 법정에서 진술한 내용이 흥미롭죠. 그는 송승준에게 성장 호르몬을 판매하면서 이 약물이 8시간에서 12시간 내에 소변으로 검출되지 않아 도핑 검사에서 안전하다고 설명했다고 해요. 이런 사실들을 들어보면 스포츠 세계에서도 얼마나 복잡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선수들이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하게 되는지, 그리고 그런 선택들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생각해보게 되네요. 이여상이 법정에서 한 진술 중 하나는 송승준과 김사율이 약물이 도핑 테스트에서 나오지 않는지를 확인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스포츠의 세계에서 도덕적, 법적 경계를 넘나드는 행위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에 대한 큰 질문을 던져줍니다. 재판부는 이 심각한 문제에 대해 일관된 판결을 내렸어요. 그들은 위증죄가 사법 절차에서 사회적 비용을 증가시키는 중대한 범죄라고 강조하며 피고인들이 범행을 부인하고 있다는 점에서 엄벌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허위 증언이 약사법 위반 사건 재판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고 초범인 점 등을 고려하여 형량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송승준에 관해서는 그가 2017년 3월 금지 약물인 성장호르몬 에이전트 핀을 소지한 사실이 인정되었고, 이로 인해 2021년 5월 25일 한국도핑방지위원회로부터 2021년 정규 시즌 총 경기수의 50%에 해당하는 경기 출전 정지라는 중대한 제재를 받았다고 합니다. 송승준 선수에 대한 항소심리가 지난 7월 23일에 개최되었는데요. 그의 항소는 기각되었고 한국도핑방지위원회로부터 받은 정규 시즌 경기 출전 정지의 제재가 최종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이 제재는 지난 5월 25일에 시작되어 현재까지 48경기 동안 송승준 선수는 KBO 리그뿐만 아니라 퓨처스 리그에도 출장할 수 없었습니다. 송승준 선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2021년 3월 그는 금지약물 소지 문제로 인해 결국 은퇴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 모든 사건의 시작은 이여상 선수가 송승준에게 줄기세포 영양제라고 주장하며 권유했던 제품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송승준은 해당 제품이 실제로 금지약물에 해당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로 인해 큰 후폭풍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송승준 선수는 금전거래와 약물 복용 사실이 전혀 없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여상은 송승준으로부터 금지 약물을 돌려받지 않았다고 말하며 서로 상반된 주장을 펼쳤습니다. 이 과정에서 송승준 선수는 한국도핑방지위원회에서 진행한 공식 도핑 테스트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지만 금지약물 소지 문제로 인해 도핑방지위원회로부터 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송승준 선수는 은퇴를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이 징계의 실효성은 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명예로운 은퇴를 위해 법적 대응을 결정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도핑방지위원회는 기존의 징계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또한 위증 혐의에 대해서도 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으며 2022년 9월에 1심 판결에 불복하여 항소했지만 2심 재판부도 1심과 같은 판단을 내렸습니다. 송승준 선수는 1980년에 태어나 1999년 국제 아마추어 자유계약을 통해 보스턴 레드삭스와 계약하며 메이저 리그에 도전했습니다. 그는 마이너 리그에서 차근차근 경험을 쌓아가며 빅리그 콜업을 눈앞에 두고 있었지만 부상으로 인해 그 꿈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후 2007년 KBO 해외파 특별지명을 통해 롯데자이언츠에 입단하면서 KBO 리그에서 새로운 커리어를 이어갔습니다. 송승준 선수의 이야기는 많은 스포츠 선수가 겪을 수 있는 굴곡진 경로를 잘 보여줍니다. 초기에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다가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인해 방향을 전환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 KBO 리그에서 활약하게 되었죠. 2020년까지 통산 338경기에 출전하여 10승과 평균 자책점 4.4를 기록하며 2010년대 롯데 자이언츠를 대표하는 투수로 활약했습니다. 그는 국가대표팀에서도 뚜렷한 족적을 남기며 2008년 베이징 올림픽 본선에 출전해 대한민국 역사상 첫 올림픽 구기 종목 금메달 획득에 기여했습니다. 또한 2013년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에도 참가해 태극 마크를 달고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죠. 하지만 최근의 판결로 인해 금고 이상의 형을 확정받을 경우 송승준 선수는 2008 베이징 올림픽 금메달 획득으로 인한 국가대표 연금 자격을 박탈당할 위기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그의 스포츠 경력뿐만 아니라 그의 미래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번 판결이 송승준 선수와 그의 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그리고 그의 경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사건은 스포츠 윤리와 법적 대응 사이의 복잡한 관계를 보여주는 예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스포츠 선수가 직면할 수 있는 도덕적, 법적 도전에 대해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꼭 들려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